안녕하십니까, 고런 여러분들, 디어입니다. 저는 오늘 가볍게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가장 많이 하는 러닝이라는 것이 결국 따져보면 조깅일 것입니다. 내가 가장 편한 상태로 편한 거리를 편한 속도로 달리는 행위가 보통 이제 조깅으로 일컬어지는데, 여러분들은 그 조깅을 할 때 적합한 신발을 신고 계신가요? 너무 불안정하거나 어, 쿠션이 부족하거나 불편한 신발을 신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오늘 리뷰할 브룩스의 글리세린 이십이가 여러분들의 조깅에 굉장히 괜찮은 동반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, 자, 오늘 십 킬로미터 그리고 총 오십 킬로미터 이상 신발 이제 테스트 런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집에 복귀해서 디테일하게 글리세린 이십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글리세린 이십이의 브랜드 브룩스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브룩스는 정말 확실한 팬층을 가진 브랜드입니다. 브룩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브룩스만 신으시는 것 같은데 나름 백 년 이상 된 전통을 가진 그런 신발 브랜드입니다. 처음에 뭐 일상화부터 시작해서 기능성 신발들로 확장을 하고 러닝화에까지도 이제 넘어오면서 러닝화에서는 확실한 아이덴티티, 안정성, 부상 예방이라는 어떻게 보면 러닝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아이덴티티로 가져가면서 아, 우리는 퍼포먼스 뭐 이런 거보다 부상 예방에 우선시하겠다, 편하고 안전한 신발을 만들겠다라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서 성장해오고 지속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그 브랜드에서의 베스트셀러인 이 글리세린 이십이 한번 찬찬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글리세린 이십이의 디테일을 살펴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
이 글리세린 이십이, 넘버링이 이십이잖아요. 연에 하나씩만 해더라도 이십 년 이상이 된 그런 진짜 국밥 모델입니다. 그러니만큼 어, 기술적인 이 포지션에 있어서의 세팅이나 설계, 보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된, 어, 정말 완성도가 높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이번엔 특히 이 어퍼부의 부분의 개선과 함께 미드솔 소재가 아예 달라짐에 있어서 굉장히 그 완성도가 한층 더 올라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유일하게 아쉬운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한다라면은 무게가 있겠는데요. 전작에 비해서 조금 올라서 얘가 이백팔십 밀리미터 미디움 사이즈 기준으로 족당 삼백오 그램 정도가 나옵니다. 물론 이 포지션, 쿠션화 포지션에서 문제가 되는 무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편안하게 장거리를 달리는 것에 있어서 음, 저는 그 무게로 인한 불편함을 느낀 포인트는 다행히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부위별로 살펴볼 텐데, 이 어퍼부 전작에 비해서 특히 착용감에 있어서 개선을 많이 시켰다고 합니다. 제가 상수 쇼룸에 가서 이십일을 신어봤을 때 불편, 뭐 이십일, 전작인 이십일이 그렇게 불편하다라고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이 이십이는 편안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와, 이게 편안하다라는, 런닝화에서 편안하다라는 느낌이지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게, 이 두툼하면서도 발에 감기는 느낌에 어느 정도 탄력도 있고 한 어퍼가 발을 굉장히 기분 좋게 잡아줍니다. 특히 전작은 살짝 뭐 발등 압박 이슈가 브랜드 측에서 있다라고 여겼었는지 그 부분을 개선했다라고 어, 언급하기도 할 정도로 이 발등에 대한 부분도 뭐 무게나 압박 이런 거를 분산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. 실제적으로 제가 이십 킬로미터를 달림에 있어서 그 어떤 포인트에서도 압박이나 불편감, 통증을 느낀 포인트가 없었습니다. 대신 그 어퍼가 상당히 좀 말씀드린 대로 두툼하잖아요. 이 설포도 보시다시피 패딩이 빵빵하고 두툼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통기성이 괜찮을지는 지금 아직 날이 엄청 이제 더워지진 않은 시점에서는 제대로 그 부분까지는 테스트는 못했지만, 그럼에도 말씀드린 대로 오십 킬로미터 넘게 그리고 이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를 달릴 때 뭐 통기성 이슈로 불편함을 느낀 포인트는 전혀 없었습니다. 이 끈은 뭐 투박하지만 그럼에도 길이가 적당해서 runner's loop 가능하고요. 제가 또 인상적이었던 건 이 뒤축입니다. 뒤축이 여기 보시면은 딱 이중으로 되어 있죠. 겉에 니트로 한번 이렇게 감싸져 있으면서 안에 두툼한 패딩으로 된 뒤축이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이 뒤축이 탄탄합니다. 잘 모양이 갖춰져 있는데 이 두툼한 패딩과 여러 가지 디테일의 요소로 인해서 뒤축이 굉장히 편했어요. 흔들림도 없고 잘 잡아주고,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신발 전체의 착용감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쉽게도 인솔에 뭐 타공이나 어떠한 특수한 처리는 없지만 여기 보시면은 아치가 일반적인 쿠션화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이 midsole이 소재가 아예 변경이 되었습니다. 디엔에이 Tuned Foam이라고 하는데 그 디엔에이 Tuned Foam은 놀랍게도 바로 이 이전에 나온 글리세린 맥스라는 이 신발의 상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스택이 훨씬 높고, 음, 그런 개성이 있는 신발에 사용된 소재로서 사용이 되었습니다. 이 안쪽에 보이시는 하얀색 부분 보이시고 바깥쪽에 보시면 검정색 부분이 보이시죠? 이 두 부분에 밀도가 다르게 질소 주입을 한 미드솔 소재를 배합을 해서 세팅을 한 거죠. 안쪽은 조금 더 소프트하고 바깥쪽은 조금 더 탄탄하게 해서 저희가 발이 직접적으로 충격이 가해지는 중심부는 푹신푹신하게 cushioning을 작용해주고 바깥쪽은 탄탄하게 좌우 흔들림을 잡아주는 그런 작용이 되기 때문에 이 신발에서 느껴지는 그 묘한, 묘한이 아닙니다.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안정감에 가장 큰 기여를 하는 포인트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기본적으로 내전이 있는 러너인데 그 내전까지도 잡아주더라고요. 안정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린 그 아치가 살짝 올라와 있는 것과 더불어서 이 듀얼 셀, 이 이중 midsole로 인해서 안정감이 오른 요소로 보입니다. 쿠션은 쿠션화이니만큼 전반적으로 푹신푹신한 편인데 그렇다고 막 말캉말캉한 푹신한 푹신함은 아닙니다. 진짜 그냥 의성어로 저희가 푹신푹신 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정도고요. 그리고 이 아웃솔 배치 보이시죠? 무지막지합니다. 그냥 뒤축이든 앞축이든 이렇게 엄청나게 midsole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특이한 게 세로열로 이렇게 쫙쫙 그어진 게 아니라 꾸불꾸불하게 되어 있죠. 저는 이로 인해서 접지력이 향상이 되는 것도 있지만 발구름에 영향을 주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희가 신발이 착지를 해서 발에 땅에 닿은 상태로 차기까지 이 신발은 이런 식으로 변형이 일어나게 되거든요. 얘가 세로열이면은 이 변형이 일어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상대적으로 더 많은 힘이 가해지게 되죠. 왜냐하면 일자로 이루어진 outsole로 인해서 저항이 생기기 때문인데, 지금 보시는 이 물결 무늬의 어, 가로열로 된 아웃솔 배치로 인해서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발구름이 자연스러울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죠. 이것도 확실히 이런 살짝 무게감이 있지만 그러면 그, 그리고 쿠션감도 있지만 발구름을 방해하지 않는, 오히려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요소로서 다가오는 완성도를 높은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여겨졌습니다.
자, 그래서 이 신발에 대한 총평을 해보면요. 스피드 훈련을 제외한 제가 이 신발 신고 삼 분 삼십 초 페이스까지 한번 달려봤는데, 아, 그때는 쉽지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무게와 그리고 이 푹신푹신한 쿠션으로 인해서 반발력이 그 정도 속도까지는 받쳐주지 못하는 것을 당연히 느꼈고요. 하지만 일반적인 조깅, 장거리 러닝에 있어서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연스럽게 손이 갈 것 같아요. 풍부한 cushioning, 그리고 편안한 착화감, 거기에 안정감까지 더했다 보니까 뭐 특별한 포인트 훈련을 제외했을 때 가장 많이 신을 수 있을 법한 그런 신발로서 여겨졌습니다. 지금 이미 발매는 된 상태고 가격은 이십만 구천 원입니다. 발볼 사이즈로 또 분류가 되는데 medium, wide, super wide로 다양하게 또 발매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지티에스 모델, 여기에 또 안정을 위한 또 여러 가지 요소가 추가된 모델이 또 따로 있거든요. 안정 쿠션화라고 생각되는 모델까지도 발매가 되어 있는데, 지금 사월 초쯤에 또 new 컬러들까지 더욱더 발매가 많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에 있어서 음, 내가 이거 선택해봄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브룩스 홈페이지든, 어, 브룩스 볼 수 있는 쇼룸 이런 데 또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마침 또 조만간 올림픽공원점으로 브룩스 쇼룸이 또 하나 오픈을 합니다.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브룩스 신발들을 만나서 테스트를 또 해보시고 착화를 해보실 수 있으니까 그 거기나 뭐 상수, 홍대 옆에 쇼룸 이런 데서도 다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그런 데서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전해드린 신발 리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또 여러 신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디어였습니다.